네, 안녕하세요. 박차고 부장입니다. 자, 오늘 또 물건 하나 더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. 네, 어, 이쪽은 고기초등학교에서 한 팔백 미터 정도 정상으로 올라오는 길이고요. 길이 완만하진 않아요. 좀 가파른 길인데 아스팔트로 길은 잘 닦여 있고요. 이 집이 되게 인기가 있었던 편백나무 집인데 편백나무 집 건너편의 맞은편 집이에요. 자, 이 집은 어, 대지 면적이 한 구십삼 평 정도 나오고 해요. 네. 건축 면적은 조금 작은 평이에요. 방은 자그마한 방 두 개, 그 다음에 서재 겸 방이 하나. 그래서 방이 총 세 개인데, 어, 쓸 수 있는 방은 단층으로 되어 일 층, 이 층에서 예, 두 층을 쓸 수가 있고요. 방 두 개, 거실 하나로 보시면 돼요. 이 집은 마당이 너무 이쁘죠. 자, 마당 한번 보시고요. 집의 외형도 한번 보시죠. 이렇게 자그마하고 이쁘장한 집입니다. 네, 집 앞에는 이렇게 데크 공간이 있고요. 네, 이렇게 마당이 정말 이쁜 집이에요. 고기동에서는 좀 찾기가 힘들게 이렇게 건축 면적이 좀 자그마한데 또 일, 이 층에 자그마한 스페이스 집을 찾으시는 손님이 많아서 제가 이 집을 또, 또 어렵게 또 섭외를 해서 구했습니다. 네, 집은 철근 콘크리트로 단단히 져서 안에는 상당히 따뜻하고 단열성도 좋고, 가족 수가 이제 많지 않은 가족, 네, 두 분이 사신다든가 두 분의 자녀 하나 정도, 요 정도 가족이 사시기에는 최고 적당한, 네, 집의 스페이스예요. 여기는 주차 공간이고요. 요렇게 마당 한번 보시고요. 네, 마당이 정말 이쁘죠. 그 다음에 view도 정말 잘 나오고, 네, 길이 오르막길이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도 계신데, 이 제가 손짓하는 이곳에 항상 네, 염화칼슘이 비축되어 있어요. 그래서 겨울이고 조금 추운 날에도 이 지역은 뭐 빙판길이 된다든가 그런 거는 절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대지 구십삼 평에 네, 건축 면적은 조금 작지만 이 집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제가 친절하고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육억 오천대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박차고 부장입니다.